네, 어제 제가 올린 영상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좀 오해도 하시고 언짢으신 분들도 있, 있으신 것 같아서 그냥 댓글 정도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다가 어, 영상으로 좀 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어, 일단 제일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 싶었던 점은, 저는 성명준 씨를 뭐 옹호하고 그분이 뭐 무죄라고 말씀드리려고 한 것이 절대 아니고, 어, 영상을 다시 봐도 제가 그런 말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만 제가 관련 판례를 소개하면서 권리금을 단순히 좀 높이 받은 사례는 사기죄 성립이 되지 않았던, 그러니까 그 사례를 소개한 것이 어, 그러면 성명준도 무죄라는 거야? 뭐 이렇게 오해를 하게 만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냥 단순히 좀 권리금 정의나 관련 판례를 좀 소개해드리려던 그런 의도였는데, 이렇게 좀 오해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제가 좀 신중하지 못했던, 못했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또 무엇보다도 좀 더 기다리고 사실관계 파악이 좀 선행된 뒤에 영상을 좀 찍었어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도 좀 깊이 느끼고 좀 앞으로는 최대한 어, 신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실제 이 성명준 씨에게 일 년 삼 월이라는 유죄의 징역형이 선고가 되었다면, 앞선 그 영상에서도 어, 실제 제가 모르는 사실관계가 분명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었잖아요. 영상 이후에 제가 알게 된 사실, 그러니까 피해자분의 이야기나 어, 판결문에 기-, 기재된 그 사실관계 등을 바탕으로 본다면 그런 것들이 또 사실이어야겠죠. 사실이라면 일 심 판결이 유죄 판결이 난 것에 대해서 저도 어, 어, 어느 정도는 확실히 수긍이 가고 있고, 어, 재판부가 그런 사실관계를 기초로 선고, 그러니까 징역형을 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선고 이후에 법정 구속을 하지 않은 점에 대해서 오히려 이게 좀 더 이례적이라고 생각도 되긴 해요. 그런데 법정 구속을 재판부가 하지 않은, 않은 이유가, 그러니까 선처를 좀 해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좀 반성하라든지 아니면 좀 합의를 좀 할, 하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 물론 판결 확정 전까지는 어, 성명준 씨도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해서 아직은 유죄가 아니에요. 판결 확정한 경우에 따라서 그 삼 심 대법원까지 가야 하는 거고, 그 전까지는 어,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형사법 대원칙으로 인해서 성명준 씨와 같은 모든 피고인이 다 어, 무죄 추정 원칙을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성명준 씨가 계속해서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 구독자가 많고 파급력이 좀 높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 자신의 입장을 표현하고 있고 또, 어, 반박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고, 이런 태도들은 제가 볼 때는 유죄가 인정된다는 가정하에는 항소심에서 조금 오히려 성명준 씨한테 많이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항소심에서 피고인 성명준 씨와 어, 검사가 모두 항소한 경우에 어, 유죄가 입증될 증거가 상당히 있는데도 어, 이를 인정하지 않고 지금과 같은 태도를 좀 유지한다면 오히려 항소심에서 선고형이 좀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어요. 이른바 올려치기라고 하는데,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양형 기준이 일억 정도에 일 년 정도 이렇게 실무상 알고 있는데, 어, 이런 피고인의 태도 등을 고려하면 어, 형은 좀 더 가중될 가능성이 좀 높을 수밖에 없죠. 어쨌든 제 영상으로 인해서 불편하셨던 모든 분들에게 좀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전 영상에 그 덕자님에 대한 댓글이 많았어요. 제가 좀 신중하겠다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좀 이런저런 사실관계들을 좀 더 깊이 파악해 본 다음에 덕자 씨에 대한 그 상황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 기회를 꼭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